멤버가 또 이렇게 한 무대에 서니까 아주 행복해집니다. 가벼운 손인사로 또 인사해 주시고요. 조금 더 멀리 바라볼까요? 저 뒤편에 계신 우리 영상 기자님들께도 가벼운 손인사로 또 인사해 주시고 손하트로 예, 우리 일곱 멤버와 또 통일을 해서 포토타임을 살짝 몸을 틀어서 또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오른편 끝까지 운전을 먼저 합니다. 예, 어딘가로 훌쩍 떠나고픈 청년들의 모습을 그려낸 것 같기도 하고요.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들어봐야겠습니다. 왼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편도 좌회전할 때 조심해야 돼요. 좌회전하는데 지금 우회전 방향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 좌회전해야지. 좌회전 해주세요. 그럼요. 예, 중요합니다. 자, 이어서 우회전 한번 갈게요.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예, 왼편도 살짝 봐주시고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ATBO 하트 포즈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요것도 다시 한번 네, 우리 기자님들께 보여드리면서 오늘 단체 촬영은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만 손을 내려주셔서 우리 ATBO 멤버들 얼굴이 또 잘 나와야 되니까. 네, 자, 왼편도 살짝 몸을 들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정면 좀 뒤쪽으로도 한번 바라볼게요. 좀 시선을 멀리도 한번 줘보세요. 네, 뒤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 좀 더 예쁜 모습이 담길 수 있도록 이어서 오른편으로 마지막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 네, 되셨을까요, 기자님들? 네, 이것으로 단체 촬영을 마무리하고요. 우리 멤버별 개인 촬영 또 들어갈게요. 우리 빈 씨부터 시작할까요? 나머지 멤버분들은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무대 중앙에선 우리 빈 씨. 야, 키가 점점 더 크고 있어요. 우리 자이언트 막내예요. 우리 빈 씨. 역시 계속해서 성장 중입니다. 예, 실력도 그렇고요. 실제 키도 그렇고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귀여운 손인사로. 네, 우리 기자님들. 플래시 세례가 연이어 터집니다. 자, 오른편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야, 어깨도 이렇게 많이 넓어져가지고 왠지 기대고 싶은 아주 멋진 막내입니다. 네. 자, 이어서 다른 포즈 준비한 거 있나요, 혹시? 아, 좋습니다. 막내답게 또 귀여운 깨문하트로 오늘 포토타임을 우리 빈 씨만의 매력으로 또 수놓고 있네요. 자, 왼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또 아이 컨택도 해주고 계시고요. 오른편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우리 타이틀곡 Next to Me 포인트 동작도 한번 담아볼까요? 우리 또? 예, 좋습니다. 우리 원빈 씨만의. 아까랑 또 다릅니다. 그렇죠? 아, 뭔가 지금 우리 빈 씨만의 마음이 담긴 포즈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왼편도 한번 살짝 틀어서 얼굴은 좀 잘 보일 수 있게 우리 빈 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오른편도 마지막으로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빈 씨의 개인 촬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우리 연규 씨, 아, 오늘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대학생 가면 이런 오빠들 있잖아요. 너무 멋져요. 예, 우리 과대 오빠거든요. 느낌이 딱, 그죠? 정면 보시면서, 예, 역시 우리, 좋아요. 오, 야, 이거 완전히 우리 연규 씨 매력 제대로 드러납니다. 야, 그동안 아주 두부두부한 줄 알았는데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도 장착을 해왔습니다. 이번 비상에서 보여줄 우리 연규 씨만의 매력이 또 다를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타이틀곡 Next to Me에 담긴 우리 연규 씨만의 포인트 동작도 한번 살펴보죠. 오, 좋아요. 야, 이거 우리 멤버별로 Next to Me를 해석하는 능력이 다른 건가요? 예, 다들 다 저각기 다른 포즈들로 오늘 아주 포토타임을 귀엽게 만들어주고 계세요. 왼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얼굴이 또 잘 나올 수 있도록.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오른쪽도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 정면 보시면서 우리 손하트도 한번 해볼까 봐요. 귀엽게 손하트. 네, 손하트, 깨물하트, 귀여워요. 예, 체크셔츠가 너무 우리 예스러운 옛날 우리 과대 오빠 같아서 머리 위로 하트 어때요? 예, 멋져 우리 오빠, 과대 오빠 화이팅! 이런 느낌 납니다. 예, 우리 연두부 연규 씨가 이번 비상에서 보여줄 매력 또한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연규 씨 무대 뒤에서 잠시 부탁드리고요. 자, 정말 웃는 모습이 너무나 해맑은 햇살 승환입니다. 예, 정말 햇님도 이만큼 밝지 못해요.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편 살짝 몸을 틀어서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오늘 기자님들 많이 와주셨습니다. 역시 우리 정말 올 상반기 예, 최고의 기대 신인입니다. 우리 ATBO 승환 씨입니다. 정면 바라보시면서 우리 Next to Me의 또 포인트 동작 한번 가볼까요? 네. 오, 야! 이제야 The Beginning 비상에 걸맞는, 예. 야, 이거 한 발사. 오, 야, 야, 야. 우리 승환 씨 진짜 못하는 게 없구나. 네, 왼편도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 살짝 몸을 틀어서. 네, 좋습니다. 요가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자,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날아오릅니다. 예, The Beginning 정면 한번 봐주시고 또 팬들이 좋아할 만한 사랑의 포즈, 하트 포즈 또 이어가 볼까요? 네. 아, 사랑스럽습니다. 네, 우리 승환 씨가 담아낼 The Beginning 비상에서의 사랑 가득한 모습 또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왼편으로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편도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요.
정면 아래쪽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면 아래쪽으로 시선 처리. 네, 우리 카메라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또 시선을 맞춰주시면서 예쁜 포즈 고맙습니다. 우리 승환 씨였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네, 아, 붉게 변한 머리가 또 인상적입니다. 정면 보시면서 손인사로 시작을 해보죠. 네, 우리 락원이 얼굴이 곧 팬 여러분들께 정말 사랑을 듬뿍듬뿍 안겨드리고 있죠. 왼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면 아래쪽으로 시선을 살짝 옮겨서 네, 이어서 오른쪽도 몸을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면 보시면서요. 우리 이번 Next to Me의 포인트 동작도 한번 가볼게요. 지금 다 달라서, 야, 요 우리 락원 씨는 또 점잖게 비상을 합니다. 예. 너무 빨리 올라가면은 또 체하거든요. 예, 서서히 올라가는 우리 락원 씨의 비상하는 모습 또 무대 위에서 또 어떻게 펼쳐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오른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면서 네, 역시 정면 아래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 네, 좋습니다. 우리 락원 씨도 하트 포즈로 마지막 마무리할까요? 네, 귀여운 하트 포즈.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정면 아래쪽도 살짝 바라봐 주십니까? 네, 손 살짝 내려주시겠어요? 네, 얼굴 좀 보일 수 있도록. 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왼쪽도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어서 우리 보트 팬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 오른쪽 마지막 부탁드립니다. 네, 비상을 통해 보여줄 우리 락원 씨의 모습 또한 기대됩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은 역시 정면 바라보시면서 가벼운 손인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준민 씨는 뭐 앵두 같은 입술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오른편도 몸을 틀어 보여주시고요. 네, 이어서 정면 아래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Next to Me의 포인트 동작을 우리 또 주민 씨만의 예 버전으로 한번 볼까요? 오, 좋아요. 아, 우리 준민 씨 정말 한 화면에 딱 담기기에는 너무나 그 아우라가 커서 말이죠. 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기자님들이라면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 예쁜 모습 많이 담아가 주시길 바라고요. 오른손을 조금만 더 들어주시겠어요? 그림자가 져서 예쁜 얼굴이 예, 다 안 담길 것 같습니다. 왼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정면 아래쪽 살짝 바라보시면서 네, 이어서 살짝 몸을 틀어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네, 손하트 한번 이어가 볼까요? 네, 손하트 좋습니다. 아이, 귀여워요. 네, 왼쪽부터 또 예, 정면 아래쪽 이어서 오른쪽까지 몸을 틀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준민 씨. 네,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무리하고요. 다음 멤버는 현겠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손인사 좋아요. 네. 아, 멋집니다. 예. 이 모자를 말 걸기가 좀 머뭇머뭇한데 그래도 또 이런 오빠들이 춘춘이에요. 예, 굉장히 또 친절합니다. 왼쪽도 한번 몸을 틀어봐 주시고요. 네, 자연스럽게 쪽에 좀 많이 계시네요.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또 Next to Me 역시 포인트 동작 한번 가볼까요? 예, 우리 비상하는 ATBO의 모습들 Next to Me에 모두 나왔습니다. 타이틀곡 잠시 뒤에 준비되어 있지요. 오! 어딘가를 가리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곳을 향해 날아가야겠죠. 예, 우리 ATBO 할 수 있습니다. 하게 될 겁니다. 역시 마지막 손하트로 마무리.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현준 씨였습니다. 잠시 뒤 뵙고요. 자, 무대 중앙으로 보시죠. 역시 정면 바라보시면서 가벼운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왼쪽도 한번 몸을 틀어서 가벼운 인사 부탁드리고요. 캐리, 태생부터 리더라고 해서 정말 뭐 우리 멤버들의 신임을 얻고 있죠. 예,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틀어 예, 계신 모든 기자님들께 인사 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우리 Next to Me의 포인트 동작을 또 우리 리더만의 모습으로. 야, 이것도 뭔가요? 야, 또 색다른 포즈가 나왔습니다. 일곱 멤버 모두가 제각기 다른 포즈로 이 Next to Me를 해석을 해낸 것 같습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보일 일곱 멤버들의 색깔 확인해 주시고요. 역시 오른쪽, 네, 아유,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쪽 오른쪽. 예, 아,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 손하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리더 준석이 내뿜는 손하트를 받으십시오. 우리 멀리 계신 보트 팬 여러분들, 그리고 또 현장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까지 사랑스러운 하트 포즈로 오늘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편도 봐주시고요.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우리 ATBO를 이끌 태생부터 리더 우리 준석 씨 포토타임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뒤 다시 뵙겠습니다. 네.